양쌤의 행복한 국어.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사 학년 국어 이 단원 내용을 간추려요. 오늘의 배움 주제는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내용 간추리기입니다. 교과서는 칠십오 쪽에서 팔십이 쪽까지입니다.
렛츠 국어.
Let's 국어! 아직은 날씨가 쌀쌀하지만 점점 봄이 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곧 무더운 여름이 되겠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한여름이 되면 시원한 나무 그늘이 꼭 필요하죠. 그런데 이 그늘을 사고 팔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된다고요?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네요. 이야기를 읽어봅시다. 나무 그늘을 산 총각. 옛날 어느 마을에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었어요. 동네 사람이 모두 쉬어갈 만큼 큰 나무였지요. 느티나무 앞에는 기아집이 한 채 있었어요. 욕심쟁이 부자의 집이었지요. 부자는 느티나무 그늘에서 낮잠 자는 걸 무척 좋아했어요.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어요.
어이, 덥다. 그늘에서 잠깐 쉬어갈까?
총각이 뜨거운 볕을 피해 나무 그늘로 들어섰어요. 나무 그늘에는 부자가 코를 골며 자고 있었지요. 잠깐 쉬어가려던 총각도 그만 잠이 들고 말았어요. 얼마 뒤 욕심쟁이 부자가 깨어났어요. 부자는 총각을 보자 버럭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네 이놈! 허락도 없이 남의 나무 그늘에서 잠을 자다니! 총각은 부스스 눈을 뜨며 물었어요.
나무 그늘에 무슨 주인이 있다고 그러세요?
이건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심은 나무야. 그러니 그늘도 당연히 내 것이지. 부자 영감의 말에 총각은 귀가 딱 막혔어요.
이런 욕심쟁이 영감, 어디 한번 당해봐라.
총각은 욕심쟁이 부자를 혼내주기로 했어요.
영감님, 저한테 이 나무 그늘을 파는 건 어때요?
부자는 귀가 솔깃했어요. 아니, 이런 멍청한 녀석을 만나. 부자는 억지로 웃음을 참으며 말했어요. 음, 자네가 원한다면 할 수 없지. 대신 나중에 모르자고 하면 절대로 안 되네. 부자는 못 이기는 척 나무 그늘을 팔았답니다. 총각은 열량을 주고 나무 그늘을 샀어요.
영감님, 제 나무 그늘에서 나가주시지요.
허허허, 그러지. 이제 자네 것이니까. 부자는 콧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총각은 나무 그늘에 벌렁 드러누웠어요. 그리고 햇님을 보며 빙긋이 웃었지요. 시간이 지나자 나무 그늘은 점점 부자의 영감의 집 쪽으로 옮겨갔어요. 마침내 나무 그늘은 부자 영감의 집 마당까지 길어졌지요.
슬슬 시작해볼까?
총각은 성큼성큼 부자 영감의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니, 남의 집엔 왜 들어오는 거냐? 부자 영감은 담뱃대를 휘둘렀어요. 총각은 나무 그늘에 서서 말했어요.
하하하, 영감님, 여기는 제 그늘인걸요?
마당까지 들어온 그늘을 보고 부자 영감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요. 총각은 부자의 마당에서 뒹굴뒹굴 신이 났어요.
역시 비싼 나무 그늘이라 시원하군.
마당을 빼앗긴 부자는 그늘을 피해 다니며 부글부글 속을 끓였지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무 그늘은 점점 더 길어져 안방까지 들어갔어요. 총각은 그늘을 따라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부잣집 식구들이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영감님께 이 나무 그늘을 샀답니다.
식구들은 총각의 말을 듣고 어이가 없었어요.
아이고, 영감, 어쩌자고 그늘을 팔아요?
아버지, 얼른 돈을 돌려주고 저 사람을 내쫓아요. 식구들이 부자 영감을 달달 볶았어요. 조금만 참아봐. 저 녀석도 곧 집에 가겠지. 부자는 식구들을 달랬어요. 돈을 돌려주기는 싫었거든요.
아, 잘 잤다.
저녁이 되어 그늘이 사라지자 총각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laughs> 그거 보라니까 별수 없이 집으로 가잖아. 저 멍청한 녀석 덕분에 열량이나 벌었다니까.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총각은 매일매일 부잣집을 드나들었어요.
당장 돈을 돌려주세요.
식구들은 팔딱팔딱 뛰었어요. 부자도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여보게, 그늘을 다시 나에게 팔게. 내가 열량에다 열량을 더 보태주겠네.
이렇게 좋은 그늘을 겨우 스무 냥에 팔라고요?
총각은 눈도 깜짝하지 않았어요. 총각은 동네 사람들을 그늘로 불렀어요. 욕심쟁이 부자를 골려주는 일이니 모두 신이 나서 달려왔지요. 부자 영감의 집은 날마다 사람들로 북적거렸어요. 이보게, 제발 이 그늘을 다시 팔게. 부자 영감은 사정사정했어요.
그늘을 사고 싶으면 만냥을 내십시오.
뭐, 뭐, 뭐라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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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냥? 부자 영감은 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았지요.
그렇게 욕심을 부리더니 꼴 좋다.
그렇게 욕심을 부리더니 꼴 좋다. 사람들은 입을 모아 부자 영감을 놀렸어요. 부자 영감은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을 수가 없었지요. 결국 욕심쟁이 영감은 짐을 꾸려 마을을 떠나고 말았어요. 총각은 기와집과 나무 그늘을 큰 쉼터로 만들었어요. 쉼터는 누구나 마음 놓고 쉬어가는 곳이 되었답니다. 총각이 꾀를 잘 내었네요. 이야기의 내용을 간단히 파악해 봅시다. 총각이 나무 그늘을 산 까닭은?
욕심쟁이 영감을 혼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나무 그늘을 산 총각은 욕심쟁이 영감을 어떻게 혼내주었나요?
그늘을 사서 매일 부잣집을 드나들고 동네 사람들을 그늘로 불러서 욕심쟁이 영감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욕심쟁이 영감이 떠나자 총각은 나무 그늘을 어떻게 했나요?
큰 쉼터로 만들어 누구나 마음 놓고 쉬어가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의 배움 주제처럼 내용을 간추려 보려고 해요. 그런데 이야기가 너무 길어요. 그렇죠? 이런 이야기는 어떻게 간추리는 것이 좋을까요? 맞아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내용을 간추리는 것이 쉽겠죠. 그럼 이 이야기에서 일어난 중요한 사건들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총각이 욕심쟁이 영감에게 나무 그늘을 샀죠. 두 번째, 총각이 그늘을 따라 욕심쟁이 영감 집에 마당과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세 번째, 그늘이 사라지자 총각이 집으로 갔죠. 마지막으로 총각이 동네 사람들을 그늘로 부르자 욕심쟁이 영감이 버티지 못하고 마을을 떠났죠. 이렇게 이야기는 흐름이 있고 시간과 장소의 변화에 따라서 이야기의 사건을 정리해보면 쉽게 간추릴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서 내용을 한번 간추려 보세요. 빈 종이에 아까 보았던 사건의 흐름과 읽었던 이야기를 생각해보고 중요한 사건을 정리해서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내용을 간추려 작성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해보는 것과 보고 그냥 지나가는 것의 차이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